여러분의 작업을 더욱 쉽게 만들어줄 똑똑한 작업실 솔루션 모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정밀 드릴링 기술부터 혁신적인 전선 처리 방법까지 이런 실용적인 팁들은 더 열심히가 아닌 더 똑똑하게 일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집에 이미 가지고 있을 만한 간단한 물건들을 활용한 유용한 솔루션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같은 깊이의 구멍을 뚫을 때는 드릴 비트에 표시를 해두세요. 팝 리벳을 깊이 스톱으로 활용하세요. 드릴 비트 끝에서 원하는 거리에 놓고 고정하면 됩니다. 이제 더 깊이 뚫리지 않을 것입니다. 이는 모든 구멍의 깊이를 동일하게 만드는 간단하고 믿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플라스틱 병의 윗부분을 자른 다음 표시된 선을 따라 자릅니다. 다리미를 사용해 작업물의 가장자리를 녹입니다. 드릴 비트가 들어갈 둥근 구멍을 만듭니다. 이제 만들어진 깔때기를 드릴링 지점에 놓으면 모든 먼지와 톱밥을 모아 주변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두 개의 목재에 동일한 구멍을 뚫으려면 첫 번째 목재에 마스킹 테이프를 붙이고 원하는 지점에 구멍을 뚫으세요. 그런 다음 구멍이 뚫린 같은 테이프를 두 번째 목재로 옮겨 붙이고 미리 만들어진 표시를 따라 구멍을 뚫으세요. 완벽한 이음새 정렬이 보장됩니다. 줄자의 금속 끝부분에 있는 이 구멍을 보셨나요? 핫글루를 사용해 연필을 부착하세요. 태핑 나사나 못을 박으세요. 줄자 끝에 구멍을 중심점으로 사용하면 원하는 반경의 완벽한 원이나 반원을 쉽게 그릴 수 있습니다. 또한 모서리에서 원하는 거리에 직선을 쉽게 그리거나 표시를 할 수 있습니다.
오래된 손톱깎이를 버리지 마세요. 전선 작업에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날 사이에 전선을 놓고 살짝 압력을 가한 뒤 축을 중심으로 회전시키세요. 절연체가 빠르고 깔끔하게 제거될 것입니다. 전동 드라이버 첫 크기에 맞는 금속 튜브를 준비하세요. 앵글 그라인더로 세로 방향 절단선을 만드세요. 절단부에 글루나 실리콘 튜브를 넣고 회전시키세요. 회전하면서 내용물이 마지막 한 방울까지 짜질 것입니다. 경제적이고 실용적입니다. 일반 사무용 클립은 작업장에서 인두기, 글루건 등을 위한 훌륭한 거치대가 될 수 있습니다. 나사를 안전하게 고정하는 간단한 요령을 사용하세요. 마스킹 테이프를 조금 잘라 나사를 테이프에 관통시키고 드릴 비트에 붙이세요. 이제 나사가 제자리에 고정되어 작업이 훨씬 편리해질 것입니다. 이제 케이블 전선을 안전하게 연결하는 간단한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연선의 페룰을 빠르게 끼우는 방법을 배우실 겁니다. 먼저 모든 전선을 모아서 케이블 타이로 조이세요. 이제 조심스럽게 전선 다발을 페룰에 관통시키세요. 꽉 조여진 너트를 쉽게 다루세요. 영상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두 번째 렌치를 사용하세요. 너트가 움직이면 하나의 렌치로 계속 작업하세요.
석고보드에서 고착된 나사를 제거하는 것은 간단합니다. 나사 머리 아래에 금속자를 놓으세요. 45도와 90도로 걸레받이나 몰딩을 자르는 특수 도구가 없다면 이 방법이 유용할 것입니다. 페인트 트레이를 깨끗하게 유지하려면 랩이나 일반 비닐봉지를 깔아두세요. 작업 후에는 페인트 잔여물이 묻은 필름만 버리면 됩니다. 영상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나무 부품을 편리하고 정확하게 이을 때는 케이블 타이를 사용하세요. 빈 페인트통 2개를 준비해서 바닥에 오래된 고무 슬리퍼를 부착하세요. 슬리퍼에 발을 넣으면 사다리 없이도 편안한 높이에서 쉽게 방 안을 돌아다닐 수 있습니다. 측정 과정을 빠르고 쉽게 하기 위해 줄자의 금속 끝부분에 작은 자석을 부착하세요. 일반 비트를 끝이 아래로 향하게 바이스에 고정하세요. 열풍기로 가열하세요. 가열된 비트를 hot glue stick에 삽입하세요. 글루가 완전히 굳을 때까지 기다리세요. 만들어진 연장을 전동 드라이버에 끼우세요. 이제 나사를 조일 때 가장 까다로운 곳도 쉽게 닿을 수 있습니다. 연선과 단선을 꼬는 것은 항상 까다롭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도구의 외관을 오래도록 유지하고 싶다면 플라스틱 병으로 DIY 커버를 만드세요.
더 큰 용량을 위해 케이블 홀더 2개를 연결하세요. 구조물을 표면에 고정하세요. 여러 전선을 아래 넣으세요. 이제 전선들이 안전하게 고정되고 깔끔하게 정리되었습니다.